태우가, 내 퀴즈 하나 낼게. 한번 쳐봐라.
뭔데요? 내봐라.
이 바다에 사는 사자가 뭔지 아나?
뭔데 그게?
바다 사자 아이가. 그러면 니 물에 사는 개는 뭔지 아나?
물개.
오, 야, 그럼 니 땅에 사는 강아지는 뭔지 아나?
땅강아지 아이가.
아니지. 원래 강아지는 땅에 산다 아이가. 그냥 강아지지. 그럼 마지막으로 니 산에서 소가 나오면 뭐라고 하는 줄 아나?
산에서 소가 나오면 산소 발생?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산소 발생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링이 있는 스탠드, 짧은 고무관과 긴 고무관, 고무관을 집을 수 있는 집게, 가지 달린 삼각 플라스크와 삼각 플라스크를 막을 고무마개, 수조, 집기병, 기역자 유리관, 후에 깔때기와 이 유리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준비물이죠. 산소를 만들 이 묽은 과산화수소수와 촉매로 쓰일 이산화 망간이라는 물질인데요. 이 준비물들을 사용해서 산소 발생 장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깔때기에 짧은 고무관을 끼운 후 집게를 집어넣습니다. 가지가 달린 삼각 플라스크에 이 고무마개를 기체가 새지 않게 꼭 닫아줍니다. 세 번째로 이 삼각 플라스크와 깔때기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첫 번째, 긴 고무관을 가지와 연결하고 이 고무관의 끝에는 기역자 유리관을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든 수조에 기역자 유리관이 집기병의 입구로 향하도록 집기병을 거꾸로 세워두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집기병 안에 물이 가득 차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완성된 산소 발생 장치입니다. 설명이 복잡했지만 만들어진 걸 보니 그렇게 복잡한 구조는 아닙니다. 삼각 플라스크 안에서 산소가 생기면 그걸 물이 든 집기병 안에 모으는 아주 단순한 구조네요. 그럼 이 산소 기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삼각 플라스크 안에 물과 이산화망가니즈 한 숟가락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깔때기 안에 묽은 과산화수소수를 반 정도 채웁니다. 이 집게를 눌러주면 묽은 과산화수소수와 이산화망간이 만나 산소가 발생되고 그 산소는 이 고무관을 따라 이 집기병 안에 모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산소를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첫 번째로 집기병에 모아지는 기체는 버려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산소를 제외한 불순물이 많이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럼 한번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기병 안에 산소가 가득 차게 되면 이 유리판을 이용해서 집기병의 입구를 막아줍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개의 집기병에 산소를 모아봤는데, 산소를 모아봤으니 산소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색깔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산소의 색깔은 뭐 투명한 색, 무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혹시 방구 냄새 같은 고약한 냄새가 나는 건 아닐까요? 제가 냄새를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냄새가 나지 않는데요. 냄새도 전혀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불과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향불을 한번 산소 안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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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굉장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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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해. 이 산소는 이 다른 물질이 타는 것을 도와주는 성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대단하네요. 이렇게 산소를 발생시키는 실험, 그리고 산소의 성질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간단하게 산소의 성질에 대해서 다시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산소는 색깔 그리고 냄새가 없다. 둘째로, 산소는 다른 것이 타는 것을 엄청나게 도와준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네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